처음 샀을 때는
헉, 진짜 사람 많다.
짱이.
왜 소문났죠?
아, 여기 처음에 소문나게 된 계기가 뭐냐면 2017년인가 2018년쯤에 서울 국제 바리스타 대회에서 이 사람이 1등을 했어.
오,
그니까 막 서울 대회니까 한국 사람들한테 조금 알려졌겠지.
맛있다. 뭔가 빵 사던 직원들이 커피 기다리다가 그냥 내보낸 것 같기도 해. 빵도 늦게 나왔어. 맛있는데 오래 걸려요. Wait, wait, please wait, please wait. 나왔습니다. 한 잔.
썩지 말고 그냥 먹으라고.
얼마나 맛있는지 먹어볼게요. 해리가 그렇게 그렇게 맛있다고.
고마탱.
해리가 못 먹을 것 같다 하니까 아쉬운 건 나라고 했습니다.
맛있지?
시나몬. 저희 어디 가죠? 저희 꽝시푸드 갑니다.
저희 꽝시푸드. 근데 조금 변했어요.
모르겠다. 초심을 잃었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로 약간 더 갔어요.
원료 수급 문제로 인한 맛 변화라고. 와, 나도 저 봉지에 드는 <laughs> Hi.
<laughs>
들어갑시다.
내 말이지?
굴볶음 좋지.
니 굴 안 먹잖아.
익힌 굴은 먹어.
그래?
사와디카.
먹고 싶은데.
짜잔.
네?
진짜 맵다.
응.
모닝글로리 조금 실망.
조금 시켰다 먹으면.
헉, 말사이 팍치 했어야 됐는데.
추천?
굴계란 볶음이라고 제가 불러봅니다. 맛있다.
맞지?
근데 좀 짭니다.
소희는 말이죠? 어디 갈게요?
지금은 면세점 갑니다. 해리가 블러셔를 사고 싶기 때문이에요.
디올 튀튀 어디에 파는지 아는 분 댓글 좀 남겨주실래요?
튀튀 알려주세요. 그러면 희선이가 이제 찾아서 알려줄 겁니다.
<laughs> 희선이도 못 찾을걸요?
희선이 강요하기.
전국 품절이기 때문이죠.
희선이 이런 얘기 들으면 희선이 이제 열받아서 찾습니다.
아싸!
아싸 해서 이제 안 찾습니다. <laughs>
희선이 절대 못 찾을걸?
이미 끝났다, 희선이 도발은.
이거
에이, 문 닫혔다. 짜뚜짝이랑은 맞지 않는 걸로.
1시 반이 되도록 사진 한 장 안 찍었다니. 오늘은 진짜 지쳤다. <laughs>
맞아. 저희 짜뚜짝 시장 왔습니다.
왔어요.
여기서 뭐 살 거냐면요.
코끼리 바지.
이렇게 힘든 모습만 보이면 누가 내 영상을 보겠어.
저는 힘들지 않은데요?
저는 힘들거든요. 50% 덜 달게 했는데 또 엄청 달아요. 그리고
니 지금 약간 눈이 갔어.
이러면은
그러면 조금 김하영 같아. <laughs>
김하영 이거보다 낫지 않아?
선배님!
여러분, 제 추구미 할로 두 권 샀습니다. 여기서만 하고 풀 거예요.
<laughs> 왜 이리 시무룩해?
부끄럽거든요.
말투.
아까까지 귀여웠는데 사고 나니까 안 예뻐요. 저 너무 귀엽죠 지금? 마음에 들어요. 야돔 한 줄에 100바트 찾고 있습니다. 꼭 안 살 때는 보이고 살 때는 안 보여.
그러게.
How much? 야돔 120?
120 다 똑같다. 120이다, 야.
그냥 120에 살까? 그래, 더 보지 말자. 힘들다. 이러면 또 나오는 길에 볼 것 같은데. 120. No plastic bag. 이렇게 바로 발견했습니다. 야돔 100바트.
그러니까 밖에 나와서 사야 된다니까.
<laughs> 야돔 100바트에 사세요. 저 너무 귀엽죠?
이전엔요. 이쁘죠?
나만 쓸데없는 거 잔뜩잔뜩 샀습니다. 어제의 바지 실패를 뒤로하고 또 프리 사이즈를 사봤는데요. 또 허벅지가 작을 것 같지만 믿어보기로 하고. 지금 이 거리에서 제가 제일 귀엽습니다.
아무도 이러고 다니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สวัสดีค่ะ.
Can I make an order only for the juice?
Okay, orange juice only big size, you okay?
오케이. 큰 big size.
Only big size? 두 개 할까?
오케이. Two bottle.
Two big size, to go.
Yes. Yes.
Scan.
양이 많아 보이지만요. 하나만 하기엔 아쉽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이게 두 개에 17,000원. 어때요? 화장실 동영상 찍는데 와, 여러분 진짜 맛있네요.
어머나!
화장실 들어갑니다. 끌게요.
화장실 천국이야.
Thank you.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뭐 받아? 나 니 받는 거 따라 받을래.
난 타이 마사지.
그럼 나도 타이 마사지. Happy, happy, happy. <laughs> 지금 이 고양이 너무 귀여워서 입이 진행이 안 돼. ขอบคุณค ่ะ.
아, 내가 원하던 쏨땀이잖아.
해리가 원하던 솜땀입니다.
앞으로 옥수수 쏨땀 불매하겠습니다.
옥수수 솜땀 드시지 마세요. 이거 올려도 되겠니?
그래?
그러면은 아니 습 안 되지. 근데 다 습할 것 같은데? 뭐가 제일 나?
아니, 내가 너무 흑빛이다, 야.
이 맛이야?
이거지? 맵다.
<laughs> 아씨, 왜 이래 다 매운 거야?
그러게. 맛있어.
와, 대박 맵다. 곱창구이입니다.
맛있다. 다 사진 보여주고 주문했어?
내가 말로 할라 했거든? 근데 난 곱창을 영어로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grilled pork, <laughs> 그랬어.
신데?
Coconut raw durian.
아, 두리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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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맞아요. 맛있긴 맛있어요. 시식을 진짜 끊임없이 주십니다.
배 터질 것 같아요.
와, two, tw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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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 빼빼로도 산다며.
아, 맞다. 빼빼로 안 사도 될 것 같아. 뭐 많이 사서. 빼빼로 살까?
난 그거 사야겠다. 레이스.
레이스. 뭐야? 나 니 사는 거 다 사고 싶은데. <laughs> 니가 잘할 거 아니야. 짜잔. 선물 다 샀어요. 저는 가방까지 711바트 나왔습니다. 해리는 408바트.
408.
근데 돈 없어서 카드 했대요. 저희는 망빙 waiting 중. 어머, 사람 없네. 짜잔. 짜잔.
여기 뒤에 있는 게 그 작은 사이즈인가 봐.
와, <laughs> 진짜 작다.
약간 타르트 사이즈다.
스몰 사이즈는 요만하고요. 빅 사이즈는 요만해요.
꼬꼬파. 와, 귀여워.
이거 빅 사이즈인데 요만해요.
요만해요. 근데 여러분, 우리 고양이 똥 싸는 거 볼 사람.
맛있냐고 물으신다면 내 스타일은 아니라고 합니다.
진짜? 소희와 우리 고양이 투샷. 너무 귀엽죠? 아니, sticky rice 위에 올려진 거야.
어? 야, 아니야. 여기 밥 있어.
엥? 진짜요? 아, 조금 별론데?
이게 뭐지?
빙수에 밥이 있다고? 희한하다.
와, 대박이다. 너무 신기해.
밥.
망고다!
오, 쓰러져요.
이거 또 언제 쓸 수 있을지 모르겠어. 아씨, 이거는 여기가.
야, 그거 두 개 면도 합쳐라.
그리고 하나 더 샀어요.
안 찍고 있어, 이것도?
이게, 근데 이건 좀 별로 안 나왔지?
응.
저거만. 짜잔, 망고.
좀 정리 좀 하고 이따 자기 전에 먹자. 이거야.
이거 나도 샀어? 이거 나도 샀어? 이거 나도 샀어? 의향연.
니 네 개나 샀구만.
지수의 코코넛 칩. 우리 오빠야 줄 망고 건망고. 야돔. 아, 이 쓰레기 같은 반바지. 비싼 돈 주고 샀는데 가져가기 싫다. 거지식당 오픈. 먼저
망고.
망고.
응?
편의점 가자, 편의점 가자. 사겠어? 자.
눅눅해.
헉.
공기 들어갔나, 이 사이로?
크리스피하지 않은데?
망고 맞다. 그렇게 생겼어.
단데. 단데 맛없어.
와서 양치하고 나가서 체크아웃하고 바로 애프터유 간 다음에 오픈런에서 사고 공원에 앉아있다가 11시에 바로 노스이스트 문 열자마자 오픈런에서 밥 먹고 12시에 밥 먹자마자 편의점 가서 편의점 쇼핑한 다음에 12시쯤 되면은 공항으로 가는 거지.
와.
기선아, 너의 타이레놀 도대체 어디 파는 거니? 타이레놀 찾아요. 타이레놀. 사와디카 룸피니 스테이션. 푸팟퐁 커리랑 새우 볶음밥이랑 모닝글로리랑 땡모반이랑 그렇게만 시키면 되나? 조금 부족하지?
그리고 뭐 하기로 했지? 팟타이 하나?
어, 파타이 하나.
슈림프 팟타이?
어, 우와. 어.
우와, 이게 우리 주시잖아.
ขอบคุณค่ะ.
정말 크긴 하다.
맞아. 이런 사이즈 처음 봐.
나도. 처음엔 그냥 볶음밥 느낌이 아니라 그냥 밥.
나는 모닝글로리 이때까지 먹은 것 중에서 1등. 어, 푸팟퐁 커리다. ขอบคุณค่ะ. 한국인.
팟타이 시키지 말 걸 그랬나? 이것만 봐도 되게 푸짐한데?
마지막 태국 음식이니까 부지런하게 먹자.
푸팟퐁 커리 맛인데 이거는 카레에 크림 넣은 맛이야.
음.